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건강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호르몬 불균형 증상과 원인을 알아보겠습니다. 호르몬 불균형은 우리 몸의 호르몬 레벨이 정상 범위를 벗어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로감, 체중 변화, 그리고 감정 기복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호르몬 불균형의 증상은 다양합니다. 대표적으로 불면증, 집중력 저하, 그리고 무기력감을 꼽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생리불순, 탈모, 그리고 피부 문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호르몬 불균형이 지속되면 장기적으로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기에 증상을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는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호르몬 불균형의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그리고 수면 부족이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또한 특정 질환이나 약물의 부작용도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특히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 호르몬 균형을 깨뜨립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과 휴식이 필요합니다. 잘못된 식습관 역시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도한 당 섭취나 인스턴트 음식 섭취는 혈당을 급격히 변화시켜 호르몬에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르몬 불균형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생활 습관의 변화가 필수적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호르몬을 정상 범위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호르몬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전문적인 도움도 중요합니다. 증상이 지속되거나 심각한 경우에는 내분비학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치료를 통해 호르몬 불균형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해소와 자기 관리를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호르몬 불균형을 예방하는 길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호르몬 불균형 증상과 원인 건강 가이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